네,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가지고 제자, 친구, 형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보면은 어, 제자의 이름이 나오죠. 사도, 뭐 열두 사도라고 그러는데요. 어, 마, 마태복음하고 이제 마가복음에 나오는 열두 사도의 그 이름하고 누가복음에서 좀 설명하는 거하고 약간 좀 다르긴 한데 뭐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아, 특별히 이제 누가, 누가 제자였나를 좀 살펴보면, 즉 이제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었나, 아, 뭐 어떤 좀 직업을 가지고 있었나, 뭐 그런 것들을 어, 살펴보면, 어, 제가 적어왔는데 한번 보시죠. 어떻게 되냐면 일단 확실한 게 있어요. 베드로하고 안드레하고 야고보하고 요한은 어부입니다. 어부, fisherman. 예, 이건 너무 확실해요. 그런데 도마는 어, 잘 몰라요. 근데 왜냐면 요한복음에 가면은 나중에 디베라 호수로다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제 고기 잡으러 가는데 거기에 도마가 같이 가거든요. 그러면 그걸 봐서는 아, 도마도 어부였던 것 같은 생각이 이제 드는데 이게 확실하지는 않은데 또 어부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빌립, 빌립 같은 경우는 안드레하고 베드로와 한 동네 사람이죠. 베, 벳새다 사람이라 요한복음에 설명이 되고 있는데, 뭐 그 점을 들어서 가지고 이 벳새다라는 것이 어부의 마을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은, 뭐 물론 뭐 어부의 마을이라고 다 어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부인 것으로다가 추적을 우리가 하고 있죠. 아, 그것을 생각을 하면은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 중에 저 만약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도마, 빌립까지 합쳐가지고 여섯 명인데 반이 어부예요, 어부. 예. 그리고 또 누가 나오냐면 음, 레위라고 불리는 마태가 나오죠. 레위가 마태입니다. 어디는 레위라고 불리기도 하고 마태라고 이제 불리기도 하는데, 어, 뭐 탁 집어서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지 딱 얘기해 주죠. 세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바돌로매라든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다데오, 그리고 가나안이, 가나나인 시몬, 그리고 가룟 유다, 이런 사람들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그 오해하고 어, 이게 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은 시몬입니다. 시몬. 시몬을 갖다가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 가나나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가나안 이거에 너무나 익숙하다 보니까 가나안을 갖다가 성경 만드는 사람이 오타를 해가지고 가나안이라다 썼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이 가나안이라는 것은 어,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에는 이제 셀롯, 셀로딘 뭐 이렇게 예, 설명을 하는데, 가나나인은 원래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카난, 카난이라고 하는 말을 갖다 풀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누가복음에서는 셀롯이라고 바꿔서 얘기를 해주거든요. 헬라어로다가. 아, 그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심당원, 젤롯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몬은 저 열심당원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나나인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거는 어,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면 성경을 읽을 때 훨씬 우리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이 열심당원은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요세푸스라고 있죠. 그 로마 시대의 역사가, 그 사람이 열심당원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게 있는데, 뭐냐면 로마 제국이 이제 유대 땅, 가나안 땅을 갖다가 팔레스타인을 지배를 하고 있을 때에 어떤 이제 종교적인 열심 또는 민족적인 열심 이런 걸 가지고서 무력으로다가 이 로마 세력을 갖다가 물리치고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 즉 야훼의 나라를, 신정국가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으로 따지면 우리가 흔히 이제 뉴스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이슬람권에서 어떠한 자기 신정국가를 세우기 위해 가지고 뭐 알카에다라든지 뭐 탈레반이라든지 그런 과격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당시에 종교하고 종교를 통해서 그러니까 무장을 해가지고 자기 어떤 종교적인 신념을 갖다가 관철시키려고 했던 그런 단체가 바로 열심당원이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가나나인 시몬이었습니다. 아, 이걸 보면 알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이게 좀 다양하죠. 어부도 있고 또 세리도 있고 혁명가도 있고 또 직업을 알 수 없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끌렸고 예수님이 제자로 불렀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갖다가 이렇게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나가서 전도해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라, 이렇게 이제 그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보면은 뭐 어떤 일정한 특정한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부르신 모든 사람들이 와서 와서 훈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훈련을 받고, 그리고서는 이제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의 공동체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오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어, 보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 사실 이게 마태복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 특이성을 갖다가 이렇게 반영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자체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 예, 마태복음은 아무래도 유대인들을 대상으로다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이기 때문에 예, 이 마태복음은 무슨 이방인들이라든지 아니면 저 위에 사마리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먼저, 먼저가 아니고 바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먼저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의 저자의 입장에서 유대인을 바라봤을 때 원래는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들이 잃은 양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잃은 양을 먼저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구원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떠한 선교의 우선성을 거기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우리 교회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어느 교회든지 그 한 교회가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 교회가 처한 현실이라든지 아니면 그 교회가 어, 있는 그 지역의 어떤 특성, 그런 것들을 고려해 가면서 우리 교회에 맞는 일, 그리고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일이라고 우리가 믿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잃어버린 양. 여러분, 여러분 우리 주변을 돌아볼 때 어떤 사람들이 잃어버린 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어, 선교를 하면서 우리가 선, 섬겨야 할 잃어버린 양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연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저 사람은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닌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어, 여러 가지 자원들은 제한적인데 아무에게나 막 가가지고 그 자원을 활용해가지고 모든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잃어버린 양, 우리, 이, 우리 공동체가 감당할 수 있는 잃어버린 양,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머리를 맞대면서 아, 이게 잃어버린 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가서 먼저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을 섬기는 일들이 우리 교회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생각을 해봤어요. 이번 우리가 뭐 고난주간 때는 하지 못했습니다만, 아, 이 지역에는 미국 목사님하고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 지역에 지금 미국 교회가 이렇게 힘든 이유가 뭐냐면 선데이에 교회 나가는 인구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이 지역에. 굉장히 조금이죠. 예. 뭐 저쪽 동남부 지역이나 남부 지역에 아주 그 기독교가 아직도 강한 지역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주일날 교회를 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 퍼센트밖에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 교회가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 내년에는 단순히 모여가지고 미국 교회하고 그냥 부활절 뭐 축하 찬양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토요일 정도에 모여서 아침부터 같이 계란을 갖다가 좀 많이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그날 우리가 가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면 너무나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요. 그게 잃은 양이고 그가 우리, 우리가 미국 교회가 함께 협력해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다음에는 그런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고 어, 그들에게 가서 이제 뭔가를 전할 때 무엇을 전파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요. 뭐라 그러냐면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것을 전하라고 해요. 즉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라 얘기를 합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 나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능력이고, 즉 뭐냐면은 어, 이렇게 억압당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이 공동체에서 자꾸 어, 내침을 당하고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참 자유를 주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회복해주고 그들에게 어떤 생명, 인생을 되찾아주는 그런 일들을 나가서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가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라 이 말을 들으면 아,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이게 도대체 할 수 있는 일인가? 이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계속 공부를 하면서 어, 어떤 장애인 신학도 있거든요. 장애인 신학. 근데 그 장애인 신학을 보면은요, 거기서 얘기하는 게 많은 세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흔히 여러분 생각하죠. 저도 장애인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장애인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 장애인의 그 병을 갖다가 고쳐주면은 좋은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예. 만약에 팔이 잘린 분이 계세요. 그러면은 막 기도하면은 갑자기 팔이 막 쭉쭉쭉쭉쭉 나와가지고 그냥 우리 몸처럼 이렇게 되는 거. 뭐 다리가 없으신 분이 갑자기 그냥 다리가 막 쭉쭉쭉 나와가지고, 예전에 막 한국에 그런 그 집회하는 것도 있었어요. 그런 거 못 보셨어요? 가시면 어 다리가 나옵니다. 다리가 나옵니다. 막 다리가 막 쭉쭉쭉쭉쭉 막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무슨 마술하는 것처럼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장애인 신학을 보면요, 장애인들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장애인의 그 우리가 우리 우리처럼 뭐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정, 우리는 정상이라고 얘기하는 정상적인 거로 되돌려 놓는 것이 능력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장애인을 똑같이 우리와 똑같은 형제 자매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게 진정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뭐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제가 시간이 짧아가지고 거기서 얘기하는 건 모든 것은 다 얘기할 수 없습니다만 진정한 능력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선교사역을 할 때에 지금 우리가 얘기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라 이러고 했던 예수님의 그 사명, 그 능력을 아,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의심을 하는 걸 별로 좋지 않아요. 그냥 주님께서 오늘 보니까 거저 받은 것을 거저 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거저 받은 것을 그 거저 받은 은혜를 거저 줄 수 있도록 은혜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요, 이런 거죠. 어, 내가 어떻게 저런 것을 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믿음을 가지고 뭔가를 행하고 날잖아요. 그러면은 돌아보면 야, 내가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었지? 라고 오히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내가 행한 것을 보면서 내 스스로 신기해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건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 일이야. 당연히 그러한 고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아, 내가 저런 거 어떻게 할 수 있어? 이런 것보다는 그래, 내가 부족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해보지 라고 하고 나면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위대한 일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터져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또 이런 말씀을 하셔요. 너희는 전대에 돈주머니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이거 뭐가 있어요? 무슨 일을 해야 돼요? 뭐 일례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뭐 나바호 인디안 선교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부터 걱정을 하냐면, 야, 거기 가려면은 뭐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돈 많이 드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금, 은, 동 이런 것부터 걱정을 합니다. 물론 그것에, 그것을 염려하는 것 자체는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염려를 해야지 또 우리가 기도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이는 because 그런 거를 생각하지 말아라. 금, 은, 동, 뭐 여행 배낭 메고서 거기서 두벌 옷, 신발, 그리고 지팡이 이런 거 생각하지 말아라. Because 왜냐하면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이 뭡니까? 이게 이런 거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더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믿음으로 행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선교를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 뭐 교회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있는데 그런 것을 준비할 때 일단 믿음으로다가 기도로 시작을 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 말씀이 있잖아요. 구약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서 땅 정복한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요단강 건널 때 어떻게 건넙니까? 주님, 요단강 먼저 갈라주게 해주세요. 그리고 건너요? 아니죠. 잘 아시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메고서는 믿음으로다가 제사장들이 그 물속에 들어갔더니 들어갔더니 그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험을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하고 살아가는데 뭐 그러한 것들을 다 간증을 하면은 끝도 한도 없어가지고 제가 뭐 어, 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찬양에도 이 찬송가에도 나와 있지만 정말로 찰싹거리는 파도를 보고서 무서워서 저 망망대해로다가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믿음 없는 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 일을 하겠다고 우리가 했을 때 주님 그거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하는 그 이야기가 성경에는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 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보면은 그런 일을 행할 때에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을 빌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좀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평안을 빌어라. 평안을 간구해줘라. 그러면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매 순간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평안을 빌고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주님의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데 무엇인가가 잘 안 되면 그것은 우리 잘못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시죠. 그 심판이라는 건 무슨 니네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안을 빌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간구하면서 그래, 이거는 주님께서 주신 거니까 능력을 주셨고 할 수 있어. 이런 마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열두 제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열두 제자가 주님께 파송을 받는 그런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열두 제자 다 외우시는 분, 예? 열두 제자 때로는 뭐 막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열두 제자가 누구인지를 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을 쓴 이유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어주신 주님께서 이어주신 이유는 뭐냐면 열두 제자 외워라라고 주어주신 게 아니겠죠? 그렇죠? 왜 이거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열두 제자가 이렇다가 해주시겠어요? 당연히 우리 자신이 그 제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이 우리가 주님께 보냄받은 제자가 되는 것이 크게 중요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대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제자, 친구, 형제 세 개의 특징이 있죠. 뭡니까? 그와 함께 같은 비전을 가지고, 뭐 다른 말로 하자면 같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제자니까 당연히 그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을 그대로 배운 사람일 테고, 친구니까 맨날 얘기, 얘기하면서 비전이 뭔지 서로 하면서 뭔가 맞으니까 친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친구고, 형제라는 것은 뭐예요? 아버지가 같다는 뜻인데 아버지가 같다는 것은 디엔에이가 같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곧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잃은 양을 찾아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그들을 치유하셨고 품어주셨고 섬겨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이런 것 저런 것 걱정하느라 선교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 선교를 끝까지 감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실 때 무엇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 그냥 주님께서 모든 것 필요를 채워주신 걸로 믿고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습니다. 바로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잃은 양을 찾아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을 품어주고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이런 것 저런 것 걱정하느라 선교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고서 은혜로다가 나아가는 것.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평안을 빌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무엇보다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친구, 예수님의 형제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부름받은 제자답게, 부름받은 친구답게, 부름받은 형제답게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감당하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 열두 제자에게 주님께서 놀라우신 사명을 맡겨주시며 능력 주시고 또 그 모든 것을 더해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께서 이 열두 제자처럼 부르신 주님의 제자인 줄로 믿고 주님의 친구인 줄로 믿고 한 아버지를 섬기는 주님의 형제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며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 책임져 주시고 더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갖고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참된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